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저번 시간 109조 착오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막판에 좀 시간이 추가돼서 막 달렸는데요. 다행히 막판에 좀 빨리 진행된 내용은 기출문제 내용과 그대로 반복이 됩니다. 자, 기출 31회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고 향후에도 나올 수 있는 질문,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질문들이니까 숙지해서 암기해 주십시오. 꼭 해주십시오. 자, 옳은 것은 모두 고른다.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이 성립하더라도 착오를 이유로 한 매수인의 취소권은 배제된다, 안 된다? 배제되지 않는다. 맞는 지문입니다. 두 번째, 경과실로 인해 착오에 제가 뭘 기억했죠? 위작 그림을 산 경우입니다. 경과실로 인해, 포인트 경과실로 인해 착오에 빠진 표의자의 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 취소한 경우 상대방에 대하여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진다. 자, 불법행위는 뭐냐? 위법성이 있어야 한다고 했죠. 하지만 민법에서 경과실에 의한 착오인 경우에는 취소를 할 수 있다고 하고, 다만 중과실에 있는 경우에만 취소할 수 없는 겁니다. 법에서 허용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위법성이 있다 없다? 없다. 위법성이 없기 때문에 불법이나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는다. 그래서 틀린 지문입니다. 디귿, 상대방의 표의자 착오를 알고 이용한 경우 무슨 얘기가 나올지 알겠시죠? 표의자 착오가 중대한 과실로 인한 것이더라도 의사표시 취소할 수 있다. 제 사례 드렸습니다. 선물 거래하는데 프로그램 매매하는데 0.8원을 얼마 썼다? 80원을 썼다. 상대방이 당연히 그를 알고서 이용했던 겁니다. 자, 그런 경우에 보호를 안 해준 겁니다. 자, 리을번, 매도인이 매수인의 채무 불이행을 이유로 계약을 해제했다. 매수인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있다. 이유가 뭐였죠? 채무 불이행을 해서 계약을 적법하게 해제하면, 해제한 경우는 채무 불이행을 이유로 한 손해배상 청구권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기 위해서 아예 채무 불이행이 생겼다는 얘기는 이미 채권 채무가 발생했다는 얘기입니다. 그 자체도 없애기 위해서 착오를 위해서 취소한 겁니다. 자, 좀 여기서 이 타임에서 궁금한 점이 생길 수도 있지만 넘어가겠습니다. 자, 착오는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기 강박 의사표시 110조 출제 빈도 많지는 않습니다. 나오는 포인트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기 강박은 이제 내용은 다른 경우에 비했을 때 비교했을 때보다 내용이 많지는 않습니다. 자, 사기 강박 의사표시 취소할 수 있다. 법점은 제 법점은 계속 기억하라고 했죠. 제 특이한 사항은 뭐냐면 상대방이 있는 두 번째입니다. 상대방이 있는 의사표시에 관하여 누가 등장합니까? 제3자가 사기나 강박을 행할 경우에는 상대방의 그 사실을, 이 표현이 중요합니다. 알았을 경우에 한하여 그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1항에 따르면 사기 강박 취소할 수 있다는 게 원칙입니다. 근데 자, 매매가 됐습니다. 매도인, 매수인이 있습니다. 계약의 당사자, 매도인이 뭐 매수인이 사기 강박을 했거나 매도인이 매수인을 사기 강박할 경우에는 취소할 수 있는 게 원칙입니다. 2번이 특이합니다. 드라마를 보게 되면 어떤 부동산을 매입하기 위해서 사기를 치는 경우도 있고 하는 게 있죠. 제3자가. 즉 제3자가 매도인을 사기를 치거나 강박을 한 겁니다. 강박은 폭력을 행사했다고 생각됩니다. 너 이렇게 매매계약 이 사람하고 체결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당사자 직접 한 게 아니죠. 그럼 이 경우는 어떻게 한다? 이 매수인이 이 사기나 강박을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 있을 경우에 한해서만. 이런 구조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죠. 의사표시는 선의사 제3자에 대항하지 못한다. 똑같습니다. 허위표시 제3자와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기의 의사표시는 기망행위가 들어옵니다. 기망행위 뭐냐? 거짓말해서 사기란 겁니다. 거짓말해서 상대방이 착오에 빠졌고 착오에 빠져서 처분행위를 한다. 이게 사기의 구조입니다. 처분행위는 매매를 한다는 겁니다. 사기를 해서 거짓말해서 뭔가 착각을 일으켰고 착각에 의해서 물건을 팔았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분 기망행위를 설명하는 이유 뭐냐면 거짓말하는 겁니다. 근데 기망행위는 거짓말은 적극적으로, 기망행위는 이런 게 있습니다. 진실이 아닌 것을, 사실이 아닌 것을 진실로 하거나 사실을 만드는 겁니다. 거짓말이라는 것은. 그럼 적극적으로 뭔가 액션을 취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행위를 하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그럼 이해가 쉽습니다. 하지만 거래 실물을 보게 되면, 거래 형태를 보게 되면 적극적으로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소극적으로 가만히 있는 경우에도 거짓말로 평가할 수 있는 경우가, 그렇게 판단할 경우가 있습니다. 예컨대 금은방에서 거래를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손님 오셨어요. 근데 이런 경우는 없겠지만 은을 보고 금으로 판단한 거예요. 어? 은을 보면서 이 금은 얼마입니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임장이 보통의 경우는 아, 그 금 아닙니다. 은이에요. 근데 가만히 있는 거예요. 금값을 불러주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 과연 어떻게 할 건지 문제로 생각하십시오. 지금 금은방 주인은 가만히 있었어요. 그냥 착각에 빠졌어요. 상대방이. 금을 은을 생각하고 있어요. 거기다 아무 말 않고 가만히 있었어요. 그럼 그런 경우는 어떻게 평가할까? 이제 그런 겁니다. 이게 부작위한, 아무것도 안 했다 소극적인 부작위한 기망행위를 인정하는 겁니다. 근데 가만히 있다고 해서 모두 부작위한 기망행위로 하지 않습니다. 이 부작위를 적극적인 기망행위로 볼 수 있게 동일시할 수 있는 경우에만 하는 건데, 그럼 부작위를 자기와 같이 동일하게 평가하는 그 단계가 있을 겁니다. 어떤 단계가 있냐? 이 부작위와 관련해서는 고지 의무가 있습니다. 그거는 뭐 신의식상, 거래상 고지 의무가 전제돼야만이 이 부작위를 적극적인 자기와 자기에 의한 기망행위와 동일하게 평가할 수 있는 겁니다. 금은방 예를 들었습니다. 주인 입장은 당연히 손님, 그것은 금이 아니라 은입니다. 금은 보시려면 이쪽으로 보십시오 하고 얘기를 해줘야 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근데 고지 의무가 있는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은 마치 은을 금으로 말한 것과 동일하게 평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과정을 거쳐야만이 부작위에 의한 기망행위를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지 의무, 부작위하는 기망행위, 소극적 있는 것은 어떤 경우 고지 의무를 인정되는 경우에만 그 소극적인 행위를 자기와, 즉 적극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경우와 동일하게 평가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한 전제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기출 27회를 보면 그래서 이런 질문이 뜹니다. 아파트 단지 인근의 분양자가 공동묘지가 조성되어 있다는 사실을 계약자에게 고지하지 않은 경우, 자, 가만히 있는 거죠. 부작위입니다. 근데 부작위한 기망행위 인정하려면 어떻게 한다고 했죠? 고지 의무를 인정해야겠죠. 근데 아파트 분양하는 사람이 주변에 공동묘지가 있다는 얘기를 해야 하는 게 상식에 부합되겠죠? 이거는 법에 대한 지식을 떠나서 야, 주변에 공동묘지 있으면 알려줘야지. 넌 당연히 그걸 나한테 얘기해줘야 할 의무가 있는 거 아니야? 아마 그렇게 얘기하면 받아들일 가능성이 100%겠죠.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은방을 연결하시면 더 쉽겠죠? 자, 아파트 분양자에게 기망행위가 인정되냐면 사기가 된다는 겁니다. 이 기망행위가 인정되는 건 기망행위에서 착오에 빠졌고 착오에 빠져서 처분행위를 했다는 겁니다. 뭐 매매계약을 매도를 했거나 아니면 매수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분양계약자는 기망을 이유로 취소하거나 취소를 하지 원하지 않을 경우 손해배상만 청구할 수 있다. 참 어려운 내용입니다. 변호사인 저는 확 와닿는 얘기지만 공부하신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가 싶습니다. 그럼 사례를 한번 볼까요? 판례 내용이니까. 그러면 판례 사안을 보겠습니다. 판례 사안이 어떤 거냐면 쓰레기 매립장 건설 예정이에요. 분양 당시에는 없었다는 얘기죠. 그럼 감이 오셔야죠. 당연히 분양자는 고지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얘기를 안 했어요. 그럼 부작위에 의한 기망행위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사기의 기초에서 사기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습니다. 수분양자는. 그런데 취소하려고 보니까 부동산 가격이 상승 덕분에 자기가 분양받은 가격보다 훨씬 가격이 시세가 올랐다는 겁니다. 그러면 취소를 할까요? 취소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분양자야, 네가 만약에 이런 사실을 알려주지 않았다면, 이런 사실이 없었더라면 내가 분양받은 아파트에 쓰레기 매립장이 없었다면 가격이 더 올랐을 거야. 자, 분양 가격은 이만큼이었어. 근데 쓰레기 매립장에도 불구하고 그 가격이 이만큼 상승했어. 그런데 만약에 쓰레기 매립장이 없었다면 이만큼 상승했을 거야. 쓰레기 매립장 존재로 이만큼의 손해를, 가격이 이만큼 못 올라갔으니까 이만큼 손해 아니야? 그 이유를 논고를 제시한 겁니다. 그럼 손해배상을 청구합니다. 기망행위가 인정됐다는 얘기는 불법 위법성을 인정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분양자 입장에서는 알 수 있었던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법행위 손해배상 책임의 요건, 고의, 과실, 위법성, 그로 말미암아 손해가 발생하는 인과관계들이 다 인정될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취소하는 대신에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고 한 겁니다. 이에 대해서 상대방은 야, 취소만 할 수 있지 손해배상 청구는 할 수 없다. 이 얘기를 주장한 건데 법원은 받아들였습니다. 아니야, 취소하지 않고 별도로 불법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어. 그 얘기입니다. 다만 그 손해는 그 부동산의 상승에 따라 아파트 시가가 상승하여 분양가격이 상승하는데도 분양가약자의 손해를 쓰레기 매립장 건설을 고려한 이 아파트의 가치 하락에 이 가치 하락을 본 겁니다. 이걸 손해를 본 겁니다. 상당히 실무적으로 의미 있는 판례입니다. 자, 제가 이 내용 때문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문구 자체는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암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교환 계약의 당사자 일방이 35회가 아니고요. 잘못했습니다. 계약의 당사자 일방이 자기 소유 목적물의 시가를 묵비하는 것은, 자, 교환 계약은 뭡니까? 부동산과 부동산을 서로 교환하는 겁니다. 그럼 가격이 딱 맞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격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가격의 차이가 나면 어느 정도 현금을 보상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시가를 묵비하는 것은 기망행위가 아니다. 원칙적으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 문구는 그냥 암기를 해주십시오. 대리인의 기망행위, 항상 대리인 나옵니다 하면 아, 머릿속 기억하시죠. 뭐 어떤 기망의 판단할 때 대리인을 기준한다. 116조거든요. 의사표시의 흠결, 사기, 기망, 어떤 사정을 알았거나 알 수 없었던 영향을 끼치는 경우에는 누굴 기준한다? 대리인을 기준. 그럼 대리인의 기망에 의한 계약이 체결되면 계약의 상대방은 본인이 선의이더라도 계약을 취소할 수 있는 게 맞죠. 본인이 몰랐다 하더라도 대리인이 기망행위는, 그러니까 사기에 기초해서 상대방이 본인과 상대방이 있어요. 상대방이 이쪽 측의 기망행위를 이유로 취소를 한다. 근데 본인이 직접 그 결정을 한 게 아니라 누가 했다? 대리인. 그러면 이 대리인이 기망행위가 있는지 여부만 판단하면 되는 거지 본인이 기망행위 있느냐 아니면 알았냐 고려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지문도 계속 반복되고 있죠. 25일도 출제가 됐네요. 그때는 취소할 수 없다고 틀린 지문 나왔습니다. 자, 이 지문도 중요하기 때문에 막상 시험장에서는 입에 붙지 않으면 틀릴 수 있는 지문입니다. 이해를 하시면서 계속 암기를 하셔야 합니다. 강박. 자, 강박은 개념만 하나 보겠습니다. 쉽게 해서 해악의 고지. 그러고 해서 상대방이 공포심을 일으켜야 돼요. 해악의 고지면 가만 안 두겠어. 그 의미를, 어감을 살리시는데 해악의 고지했는데 상대방의 공포심에 사로잡혀서 어떠한 법률행위를 했다는, 계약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질문이 있어요. 어떠한 해악 고지 없이 단순히 각서에 서명 날인한 것을 강력히 요구하는 행위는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의 강박행위가 아니다. 이 지문은 강박의 개념과 연결되는 겁니다. 해악을 고지하고 그 해약의 고지에 따라 상대방 공포심을 가진 상태에서, 이 상태는 의사의 흠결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자가 있는 경우. 자, 근데 강박이 너무 세서 의사결정의 자유가 완전히 박탈됐다. 이 경우에는 취소할 수 있는 행위가 아니라 뭐다? 무효이다. 그러니까 강박은 정도를 나눈 겁니다. 강박의 정도가 너무 강해서 완전히 의사결정의 자유가 박탈됐다. 그때는 무효로 보는 겁니다. 하지만 그 정도가 아니면 뭐다? 취소할 수 있다. 요거는 개념적으로 구별해 주시고 이건 출제가 또 반복될 수 있습니다. 자, 소송행위는 사기강박에서는, 자, 소송행위는 민사소송법과 관련됩니다. 지금 저희가 배우는 법은 민법이에요. 민법 제110조의 사기 강박에 의한 취소입니다. 하지만 소송행위는 민법 규정이 아니라 민사소송법이에요. 그 경우에도 민법 규정을 적용해서 취소할 수 있냐 없냐 그 문제입니다. 원칙적으로 취소할 수 없다. 이거는 암기를 해주십시오. 또 나올지는 의문인데 그래도 한번 출제가 됐기 때문에 한번 터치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자, 제3자의 사기로 계약을 체결한 경우 피해자는 그 계약을 취소하지 않고 제3자에게 불법행위 책임을 물을 수 있다. 좀 전에 배웠지 않습니까? 아파트 분양계약. 취소를 반드시 해야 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제3자가 사기를 쳤어요. 사기 자체는 사기죄, 형법상 사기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형법상 사기죄라면 불법행위의 위법성을 갖춘 거고, 사기죄를 했다는 얘기는 고의나 과실도 인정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나는 취소하는 대신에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책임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손해라는 게 과연 뭘까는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사기로 체결한 계약에 대해서 취소를 하지 않고 유지한다는 얘기는 이익이 있거든요. 이런 쪽으로 이제 그것까지 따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물을 수 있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27회 사기에 의한 의사표시에 관한 설명을 틀린 것은 아파트 분양자가 아파트 단지 인근에 공동묘지가 조성되어 있다는 사실을 고지하지 않은 경우 기망행위에 해당된다. 공동묘지면, 자, 고지하지 않는 경우는 부작위죠. 부작위 있으면 기망에 해당하는 적극적인 자기한 기망행위와 동일하게 평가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죠? 고지 의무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공동묘지가 조성되어 있다는 사실은 고지 의무가 있는 것은 상식적으로 상식에 부합되죠. 알 수 있겠죠. 직관적으로. 두 번째, 아파트 분양자에게 기망이 인정된다면, 인정을 했네요. 분양 계약자는 기망을 이유로 취소하거나, 떠올리시면 되겠죠. 아까 쓰레기 매립장 취소를 원하지 않을 경우 손해배상만을 청구할 수 있다. 기망행위가 인정된다면 위법성 인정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법행위 책임과 연결되는 겁니다. 손해배상에 청구는 원인 두 가지예요. 채무불이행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 또는 불법행위에 기초한 손해배상 청구인데, 손해배상 청구 원인은 지금 묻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그래서 기망행위는 이제 이해하기 편하기 위해서 불법행위 되는 거 사기죄 연결시켰고요. 사기는 처벌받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위법성 인정된다? 그럼 불법행위 손해배상 청구 가능하다. 그렇게 연결해서 이해를 해주십시오. 분양회사가 상가를 분양하면서 그곳에 첨단 오락타운을 조성하여 수익을 보장한다는 다소 포인트는 있습니다. 다소 과장된 선전 광고를 하는 것은 기망에 해당한다, 해당한다. 제 포인트는 이제 과장이에요. 상거래상 거래를 하는데 허위나 과장 광고는 어느 정도 허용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고지고대로 얘기를 해서 거래를 하는 것은 기대를 못한다는 겁니다. 상거래 자체가 약간의 과장이나 허위는 허용될 수밖에 없다는 게 대법원의 판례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이 앞이 아니에요. 이 부분이 아니라 다소 과장돼. 이 다소 허용된다는 의미가 표현된 겁니다. 그래서 기망에 해당한다는 게 아니라 기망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이게 허위 과장 광고에 나올 때 대법원 판례 입장입니다. 어느 정도의 과장 광고나 허위는 허용된다는 게 대법원 판례 입장이기 때문입니다. 자, 4번 제3자의 사기에 의해 의사표시를 한 표의자는, 자, 이 법조문이에요. 상대방이 그 사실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는 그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 법조문 그대로 나오죠. 이렇게 보니까 낯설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조문을 외우라는 겁니다. 이런 거 틀리면 안 됩니다. 자, 5번 대리인의 기망행위에 의해 계약이 체결된 경우 대리인 기망행위 항상 대리인 기준한다. 본인 상관없죠. 상대방은 본인이 손이 들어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기출된 지문 절대 한번 봤었죠. 자, 지문 자체들이 다 좋은 것들이니까 다 공부 열심히 다 잘 꼼꼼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사기 기망, 사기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는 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